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조팀장이 고객님들께 정말로 좋은 EQ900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뒤에 보이시는 이 차량 8기통 타우 엔진이 탑재된 EQ900 5.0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거기에다가 정말로 흔하지 않은 고객님들이 근데 많이 찾는 5인승 모델입니다. 거기에다가 또 실내 들어가면은 아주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EQ900 특히 5.0을 생각하시는 고객님이시라면은 정말 오늘 이 영상도 놓치시면 후회하실 만한, 그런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이 차량 2017년 9월에 등록된 2018년형의 모델이고요. 고객님들 이제 2018년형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2018년형의 모델. 거기다가 이 차량은 판금 교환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5.0 프레스티지 치고 주행거리도 짧아요. 주행거리 약 7만 킬로, 7만 1000킬로가 채 되지 않은 7만 600킬로 주행한 정말로 쌩쌩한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뭐 바디 색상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검정색 바디. 이 차량은 정말로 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전혀 없는 정말로 정말로 좋은 차량입니다. 제가 정말로 강추하는 그런 차량이에요. 자, 이제 저하고 이제 이 차량 5.0이 뭐가 좋은지 제가 조금씩 조금씩 차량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좋은 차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셔야 고객님들이 먼저 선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구독 알림 설정 지금 하시고 시청 계속 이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5.0 타우 엔진, 뭐가 좋냐? 일단 3.8 엔진이랑 비교하시면은 제가 한 몇 달 전에 제가 한번 설명드린 것 같아요. 엔진 가격만 대략 한 1,000만 원 정도, 1,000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일단 8기통이다 보니까 8개의 실린더 중에 하나 정도의 문제가 생겨도 고객님들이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그냥 편안하게 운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좋은 엔진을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5.0 차량답게 본넷 너무나 깨끗하고요. 뭐 아래쪽 글쎄요, 이거 옵션을 설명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Around view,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반사판, 그릴에 자리하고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 19인치 터빈 휠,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한 60에서 70%까지 아주 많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안 보이네요. 로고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어를 열게 되면 이 바닥에 로고가 탁 비춰지는데 상당히 멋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문을 여닫는 시간이 조금 길어져야지 나오거든요. 제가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 네, 고스트 도어, 아주 작동 상태 너무나 좋고요. 뒤쪽 트렁크 보시면 5.0 H트랙, 뭐 물론 전자식 사륜 당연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침수 흔적을 봐야죠. 침수 흔적, 보시면은 침수 흔적 1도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 침수, 그런 차량 있으면 제가 다 환불해 드립니다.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휠도 아주 깨끗해요. 휠 너무나 깨끗한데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도 50% 이상, 정말로 많이 남았고, 뭐 도어 너무 깨끗해요. 도어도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뭐 외관상으로 봤을 때 고객님들이 흠잡을 데가 거의 없을 만큼 외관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고객님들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저하고 상담하시다 보면은 뭐 허위 매물 아니냐, 침수 차량 아니냐, 도난 차량 아니냐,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아니냐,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관용계약서에 조 팀장의 법적 보증 해드립니다. 그런 차량 있으면은 100% 취소 환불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저하고 특별한 또 실내 보시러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자, 뒷좌석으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특별함이 보이실까요? 베이지 내장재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한 3개월 전인가 한번 영상에 담아드렸던 차량이 있는데 그 차량과 동일합니다. 시트는 네이비 시트고요. 검정색 시트가 아니고 네이비 시트예요. 네이비 시트에 베이지 내장재, 정말 고급스럽거든요. 이 베이지 시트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세요. 이 이제 아무래도 베이지 시트는 이제 오염이 조금 빨리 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이 베이지 내장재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셨거든요. 이 차량 아주 최상의 조합을 가지고 있는 네이비 시트, 베이지 내장재입니다. 나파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죠. 나파 가죽 시트 지금 보시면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뭐 주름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정말 부드러워요. 이 나파 가죽 정말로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5.0 프레스티지는 양쪽 듀얼 모니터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뒷좌석 승객분들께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실 수 있는 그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뒷좌석 전동 시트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이렇게 rest mode 해 놓으시면은 정말로 넓고 편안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전동 시트도 너무나 편하고요. 양쪽 통풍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토 공조기, 오토 공조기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뒷좌석 승객분들이 본인에 맞게 알아서 컨트롤 하실 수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B pillar 송풍구, 그리고 프레스티지는 천정 마감재가 스웨이드 세무 재질로 되어 있다라는 거 이제 고객님들 아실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제는 옵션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예, 세무 재질 아주 고급스럽죠. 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화장 거울, 화장 거울 있으니까 또 뒷좌석 승객분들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양쪽 메모리 시트 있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동 커튼, 사이드 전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뭐 뒷좌석 승객분들 불편함이 전혀 없으시겠죠. 아무래도 이제 차량이 5.0이다 보니까 뒷좌석 승객분에 대한 배려가 아주 아주 큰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저하고 이제 앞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와, 앞좌석 보시면은 더 이뻐요. 이 도어 트림의 이 베이지 내장재, 예, 확실히 이쁩니다. 보시면은 크래쉬 패드에 차선 이탈 경보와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진짜, 이게 너무 이쁜데요. 예, 도어 트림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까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예, 운전석도 아주 좋아요. 예, 시트가 주름이 거의 없을 정도. 예, 운전석에는 원래 이 주름 많잖아요. 운전석에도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Ambient light 보이시나요? 어떠세요? 이 베이지 내장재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예, 엄청 이쁩니다. 예, 색깔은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대로 바꾸시면 되고, 와, 너무 좋습니다. 이 조합. 그리고 상단에 대시보드 보시면은 5.0 프레스티지에는 보시는 것처럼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는 지금 가죽 마감재, 가죽 대시보드, ambient light, 그리고 베이지 내장재까지 완전 뭐 고급스러운 옵션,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12.3인치의 초대화면 내비게이션과 그리고 around view, 예, around view도 뭐 아주 선명하죠. 예. 그리고 뭐 풀 오토 공조기 당연합니다. 당연히 풀 오토 공조기, 예, 전자식 기어봉, DIS, 통풍 열선 시트, 예, 뭐 열선 핸들, 그냥 다 기본이고 제일 좋은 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베이지 마감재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예, 보시면은 70,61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조사 현대에서 엔진, 미션, 일반 부품 전부 다 보증수리 가능한 차량이니까 고객님들 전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죠? 예, 너무나 좋습니다. 여기 상단 보시면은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아주 선명하고요. 그리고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예, 그리고 이 차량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긴급제동까지 너무나 옵션 많은 그런 차량이죠.
지금 고객님들 이 조팀장과 함께 이 너무나 좋은 차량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예, 정말로 탐나실 것 같아요. 예, 꼭 오셔갖고 조팀장하고 이 차량 시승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너무나 좋은 차량, 실내 분위기 너무나 좋은 차량, 최고의 차량 EQ900 5.0 프레스티지 모델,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차량 5,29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스펙 이쪽 왼쪽 보시면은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거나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은 여기 상단 보시면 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특히나 이제 멀리 계신 고객님, 그리고 안전한 거래를 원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홈 서비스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용하셔갖고 편리하게 구매 이용을 하십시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좋은 차량, 고객님들이 군침 흘릴 만한 차량 빨리 선점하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